음, 사실은.
여러분 안녕! 오늘은 무슨 영상이냐면 지그재그 컨텐츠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지그재그를 활용해서 누구나 따라하기 쉽고 접근하기 쉬운 약간 순한 맛의 긱시크부터 약간 매운맛의 긱시크까지 제가 여러 가지 룩북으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한 가지 아이템을 사고도 여러 가지 연출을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해봤으니까 한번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바로 이건데요. 이거 둘 다 라룸 제품이고 빌리지 가디건 그레이 색상이고, 제가 생각했을 때 긱시크 하면 떠오르는 건 그레이 색상이 가장 먼저 이제 떠오르더라고요. 굉장히 심플하고 클래식한 느낌이지 않나요? round neck 디자인이고 이 품도 너무 오버하지도 않고 너무 핏하지도 않은 적당한 핏이라서 다양한 체형에도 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입어준 흰 색깔 티셔츠는 완전 기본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에스에스 크롭 티셔츠 화이트 색상이고 색깔은 총 여섯 가지, 화이트, 핑크, 네이비, 블랙, 그레이, 블루 총 여섯 가지 색상으로 나와요. 첫 번째 룩에서 가디건의 이너로 입어주기 위해서 그냥 구매한 건데 가격도 적당하고 기대 안 하고 구매한 건데 핏이나 소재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약간 색깔별로 쟁여놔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단점이라면은 제가 어깨가 좁은 편인데 어깨선이 조금 타이트한 편인 것 같아요. 정확하진 않지만은 대략 삼십오 점 오 정도 되거든요. 어깨가 넓은 편이신 분들이라면은 어깨선이 더 올라와서 조금 팔, 이 소매 부분이 살짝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룩에 같이 입어준 반바지를 보면은 이거예요. 얘도 라룸의 제품이고 마이크로 쇼츠예요. 딱 보시면 살짝의 low rise 기장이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게 하이 웨이스트도 아니고 엄청난 로우 웨이스트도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예쁘게 잘 입어줄 기본템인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룩에 연출한 것처럼 그런 약간의 포인트 되는 그런 흰 색깔 스타킹에 이런 쇼츠, 그리고 위에는 평범하게 그냥 그레이색 가디건을 걸쳐주면은 부담스럽지 않는 긱시크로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활용 점정은 바로 이런 안경이죠. 긱시크의 포인트는 바로 이런 약간 뿔테 안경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약간 긱시크를 연출을 하긴 했는데 이런 안경을 안 써줬다 그러면은 약간 팥 없는 단팥빵 그런 느낌? 얘는 좀 안경 알이 좀 큰 편에 속해가지고 썼을 때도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이번 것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위에는 전에 룩이랑 동일한데 여기서는 이제 너무 짧은 마이크로 셔츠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름도 긱시크야. 긱시크 체크 쉬폰 미디 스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하늘하늘한 쉬폰 소재의 미디 스커트거든요. 안감에 이런 퍼플 색상으로 하나가 덧대어져 있어서 비침 없이 입을 수 있어요. 뭔가 약간 빈티지한 맛이 잘 사는 그런 긱시크 룩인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허리는 지퍼나 이런 게 아니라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어요. 약간 조금 단점이긴 한데 이 밴딩이 굉장히 좀 좁고 엄청 짱짱하거든요. 허리가 좀 찡긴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기는 했어요. 무릎 기장까지 오는 그런 시스루 반 스타킹에 스틸레토 힐을 매치해주면은 굉장히 빈티지한 긱시크 룩이 연출이 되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까 상의는 가디건 이너로 이런 반팔티를 입어줬다면은 여기에는 기본 흰 색깔 와이셔츠를 제가 들고 왔거든요. 소재도 굉장히 가볍고 시원한 소재여서 초여름까지도 무난하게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허리 라인도 적당히 핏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기장도 살짝 세미크롭 느낌이 나가지고 제가 이 룩에서 연출한 가디건이랑 길이가 정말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 밖으로 카라를 빼줘가지고 시크한 맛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상의는 굉장히 약간 좀 직장인 느낌 나고 정말 도서관 사서 느낌이 나는데 하의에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하늘하늘한 쉬폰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주니까 전체적으로 뭔가 이질감 없이 예쁘게 매치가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룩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음 룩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아까 입어준 그 와이셔츠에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코디를 해봤는데 제가 딱 핀터레스트에 긱시크 코디 이렇게 치면은 딱 대표적으로 나오는 코디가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와이셔츠 입어주고 그 위에 오프숄더를 입어주고 하의는 조금 짧은 느낌으로 연출을 하는 게 그 핀터레스트에 딱 긱시크 하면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속민수를 바로 해봤죠. 이런 좀 핏되는 와이셔츠 위에다가 검정 색깔 오프숄더 니트로 연출을 해줬거든요. 이 오프숄더는 어디 거냐면은 이쇼 하면 저의 사랑 블랙업입니다. 블랙 색상을 구매를 했고 이렇게 보니까 조금 이상, <laughs> 좀 이상해 보이긴 하는데 이거 오프숄더 티 맞고요. 소재는 좀 되게 스판성이 좋은 약간 짱짱한 소재예요. 그래서 얘는 조금 몸에 타이트하게 핏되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입어줘 볼게요. 전체적으로는 이런 느낌입니다. 몸에 이렇게 핏되는 느낌이 좋고 옆에 사이드에는 이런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소재가 엄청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소재여서 다가오는 봄에 착용하기 정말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단독으로 이렇게 워낙에 어깨를 드러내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룩에서 연출한 것처럼 안에 와이셔츠로 연출을 해주면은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어, 좀 멋있다 느낌으로 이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커트는 뭐냐면 소숑 스트라이프 미니 스커트 팬츠입니다. 같은 원단으로 안에 팬츠가 덧대어져 있어요. 미니 스커트를 그렇게 즐겨 입지 않는 저한테는 처음에는 짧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안에 이너 팬츠가 덧대어져 있어서 신경 써야 되고 이런 거 별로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하이 웨이스트보다는 약간 low rise 느낌이 나가지고 좀 더 그래서 좀 섹시한 느낌으로 연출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순한 맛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 룩북은 위아래 모두 블랙업 제품이에요. 위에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소피닌 언발 숄더 나시 블랙 색상이고 블루랑 블랙 색상 두 가지가 출시되거든요. 미디움이랑 스몰 사이즈 중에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스몰 사이즈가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래서 엄청 마르신 분들이 아니라면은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착용할 때 그게 더 편안할 것 같아요. 허리 쪽에는 양옆에 셔링이 입체적으로 이렇게 양 사이드에 잡혀있고 언밸런스한 숄더 디자인이 포인트인 그런 나시예요. 왼쪽 어깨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런 꼬임 디테일이 원래 이렇게 꼬여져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소재가 우선 엄청 탄탄하고 약간의 스판성이 있는 그런 소재거든요. 물론 지금 입기에는 좀 날씨가 춥긴 하지만 어, 이너로 입어주거나 다가올 여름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 되는 나시 하나만 걸쳐줘도 굉장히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같이 입어준 하의를 보게 되면은 플라트웨이 벌룬 데님 팬츠거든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핏이 이름처럼 약간 벌룬, 옆으로 곡선처럼 보이는 그런 형태의 팬츠거든요. 연청과 블랙 중에 블랙 색상을 구매를 했고 빈티지한 좀 색이 빠진 것 같은 그런 블랙 색상이거든요. 앞쪽에는 좀 특이한 이런 포켓 부분에 페이크 스냅 버튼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주머니가 있는 형식이고 허리 뒤쪽에 밴딩이 있어가지고 사이즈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밑단에는 이런 스트링이 더해져 있어가지고 밑단 스트링을 조여가지고 좀 더 이렇게 벌룬 느낌, 동그란 느낌이 들게끔 연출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흐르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는 아주 핏이 예쁜 그런 청바지입니다. 어, 진짜 블랙업은 팬츠, 데님 팬츠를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어깨를 <laughs> 드러내줬으니까 조금 더 매운맛의 긱시크 느낌이었달까? 다음 좀 더 매운맛의 긱시크 룩북은 어, 이것도 블랙업 제품인데 홈롯 슬림 하프넥 셔링 나시거든요. 저는 이런 와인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이 밑단 부분이 와이드하게 라운드 형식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옆면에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어가지고 이거는 작정하고 허리가 날씬하게 보이게끔 만드는 그런 나시예요. 이 소매 부분이 어깨 끝나는 부위에서 바로 끊겨가지고 바로 팔뚝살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허리는 얇게 보일 수 있으나 팔뚝살은 감추지 못하는 그런 팔뚝살 부자로 만들어 보이게 하는 그런 셔링 나시인 것 같아서 그거가 단점인 거 빼고는 정말 핏이나 이런 거는 너무 예뻤어요. 제가 룩에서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런 와인 색깔의 하프넥 티셔츠를 입고 밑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블랙업 제품 그 스트라이프 팬츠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더니 바로 너무나도 섹시한 느낌의 긱시크가 연출이 되더라고요. 이거는 조금 섹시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어, 신라면 느낌의 <laughs> 매운맛이었달까? 마지막 제일 핫하고 매운맛 긱시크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엘리아 오프숄더 니트 원피스 블랙이랑 베이지 색상 중에 저는 베이지 색상을 구매를 했습니다. 베이지여서 약간 내추럴한 컬러감과 좀 고슬고슬한 느낌의 텍스처가 돋보이는 블랙업 제작 니트인데 이게 니트라고 해서 엄청 촘촘한 느낌의 니트가 아니라 살짝 구멍이 송송 뚫린 그런 니트 원피스거든요. 그래서 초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휴양지 놀러가서 비키니 위에 입어주는 커버 형식으로 입어줘도 좋을 것 같고 완전 딱 붙는 그런 느낌의 원피스는 아니고 살짝 여유로움이 있는 그런 핏의 니트 원피스예요. 아무래도 구멍이 송송 뚫려 있다 보니까 살짝의 비침이 있어서 안에 받쳐 입는 게 어떤 건지에 따라서 좀 더 섹시한 느낌으로도 연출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름은 니트 원피스인데 제 키가 백육십육에서 백육십칠 정도거든요. 근데 원피스로 입기에는 조금 상당히 좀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길이가 너무 짧은 니트 원피스라서 가장 매운맛 룩으로 꼽기는 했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스타일리시하고 멋있는 그런 긱시크 룩이 연출이 된 것 같아서 얘도 아주 흡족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길이가 너무 짧아서 원피스 단독으로만 착용하기엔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다른 느낌으로 잠깐 연출한 것처럼 이런 와이드한 팬츠에 같이 매치를 해줘도 좋고 아니면은 미니스커트 같은 거에 연출을 해줘도 충분히 부담스러움 없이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지막 매운맛 룩북까지 모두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지그재그에서 긱시크 룩북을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긱시크는 딱히 정해진 게 아니라 느낌적인 느낌, 내가 <laughs> 긱시크라고 우기면은 긱시크인 그런 거여서 너무 틀에 박히지 않고 좀 다양하게 돌려막기식으로 룩북을 연출을 해봤는데 좀 효율성 있는 룩북이라고 한번 만들어봤는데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밤이. 그럼 안녕!